여러분 안녕하세요. 핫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수십 년 동안 큰 딸내미 가슴에 대못을 쑤셔 박다가 이제 천벌받고 피똥 싸게 생긴 그지 같은 엄마 한 분 모시고 왔습니다. 제목, 여러분, 저는 악마입니다. 딸내미를 빚더미에 앉혀 죽이려 했었죠. 그래도 용서를 받고 싶은데 얘가 죽어도 안 해줘요. 나가 죽으랍니다. 원제, 이제 와서 딸한테 사과하면 늦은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50대 초중반 여자고요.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해서 남편과 같이 사업을 하다가 이게 좀 잘 된다 싶으면 남편 욕심으로 다 말아먹고 그렇게 다시 일어서고 무너지기를 지난 33년 동안 무려 5번이나 반복을 했던 사람입니다. 참고로 남편과는 3년 전에 이혼을 했어요. 제목 그대로 저희 큰딸이 엄마인 저를 저주하고 이제 죽을 때까지 안 보겠다고 하는데, 물론 그 심정 저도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같은 잘못을 했던 지 아빠는 용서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억울해서, 아니 가슴 아파서 쓰는 글인데 보시고 조언을 좀 해주세요. 일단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 저희는 자꾸 망했습니다. 그렇게 반복되는 망함으로 삶은 점점 피폐해졌고 그 인간 때문에 저는 신용불량자가 되었으며 가정폭력도 시달렸지만 그래도 악착같이 살았습니다. 버티면서 말이죠. 그러다 큰딸이 중3 정도 됐을 때 잘 해오던 사업이 또 한 번 더 무너졌는데요. 그 앞에도 여러 번 무너진 겁니다. 그 고통 때문에 저는 알코올 중독에 걸려버렸고 핑계가 아니라 술을 마시지 않으면 정말 단 한시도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마신 겁니다. 그렇게 맨날 술 마시고 자고 뭐 그러다 보니까 늦둥이가 생겼고 <laughs> 지울 수는 없었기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 아이만 보면 자꾸 웃음이 났고 그냥 복덩이 같더라고요. 기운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심기일전해가지고 사업을 시작했는데 이게요 또 처음에만 빤하고 결국 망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번엔 아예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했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이다라는 각오로 다시 한 번 더 사업을 시작했고 약 5년 만에 일어섰는데 또 남편놈 욕심 때문에 무리한 확장, 투자 이것 때문에 또 주저앉은 겁니다. 게다가 당시 이 미친 남편놈은 큰딸 명의로 대출 대출과 투자를 받아 확장을 시도했었는데요. 사업 자체를 딸 명의로 했었습니다. 그게 잘못되는 바람에 저희 딸은 개인 회생을 해야 했고, 물론 회생 신청을 하기 전에 제가 사업하면서 모아둔 돈 3억으로 어떻게든 갚아보려 했지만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결국엔 그런 일이 터지고 말았죠. 그런데 그렇게 됐음에도 남편 놈은 계속 나 몰라라 하고, 그리고 딸은 왜 그걸 안 말렸어? 이러면서 저를 원망하고 소리 지르고 울고 그러다 우울증에 걸려버렸는데, 그래도 얘가 회사를 꾸준히 다니면서 3년 내내 재판받고 결국 그렇게 회생 신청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저 역시 그랬어요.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니까 모든 걸 다 놔버리고 싶더라고요. 하지만 늦둥이도 있고 하니까 어떻게든 살아야겠다 싶어서 딱 하나 남은 사업장이라도 살리겠다는 일념하에 통장이 압류된 마당에서도 일단 장사를 했습니다. 했어요. 발버둥을 쳤지요. 그랬는데 큰딸이 어느 날부터 저랑 아무런 상의도 없이 자기 이름으로 된 가게는 물론이거니와 은행, 자동차 명의까지 하나하나 모든 걸 정리하기 시작했고, 결국 가게는 폐업을 했습니다. 거기다 우리 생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싹 다 팔아버리더라고요. 아니, 나는 어떻게 해서든 일어서려고 발버둥을 치는데 정말 미친 듯한 노력을 했는데 바로 내 자식이 거기다 똥물을 뿌리고 무너뜨리니까 순간 이거는 자식이 아니라 악마로 보이더라고요. 결국 눈이 돌아서 처음으로 딸내미 머리채를 쥐어 뜯었는데 얘도 같이 눈이 돌았는지 달려듭니다. 왜 내 인생에 태클을 거는 거야? 네가 엄마야? 해준 거라곤 빚잔치밖에 없는 게 부모냐고! 나도 5년이나 참았어, 이 신발년아. 그냥 죽어! 이런 쌍욕까지 하면서 달려들더라고요. 저한테 욕을 했습니다. 물론 저도 제정신은 아니었기에 똑같이 치뜯고 욕하고 싸웠죠. 와, 얼마나 했으면. 그 이후 저는 일을 못하고, 근데 늦둥이는 키워야 하고, 또 그러면서 큰딸은 꼴도 보기 싫어서 자식 취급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맛있는 반찬이나 음식을 사오거나 또는 과일 같은 거 들고 오면 항상 저희 늦둥이만 주고 큰딸은 밥을 먹든지 말든지 아예 신경도 안 쓰고 살았죠. 네, 맞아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제가 미친년입니다. 결국 저희 큰딸은 개인 회생 후에 빚도 자기 혼자 다 갚고 그렇게 아무런 미련도 없이 독립을 하더니 다시 몇 년 뒤에 결혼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더라고요. 그러다가 가지도 못했습니다. 그러다 얼마 전엔 아이를 낳았다고 합니다. 전 남편이 소식을 알려줬어요.
그래서 연락처를 물어가지고 몇 년 만에 통화를 하게 됐는데 얘가 목소리에 도끼를 한가득 품고 저한테 이런 소리를 했습니다. 나도 부모가 되고 보니까 전보다 더 확실히 알겠네. 당신은 진짜 쓰레기야. 당신 죽기 전에 상속 포기할 거니까 그리 알고 내 눈에 보이면 죽여버릴 거야. 절대 나타나지 마. 정말 할 수만 있다면 내 몸속에 흐르고 있는 당신 피 싸그리 다 뽑아서 하수구에 버리고 싶어. 내 부모라는 게 수치야. 나가 죽어버려. 등등등. 이런 저주성의 악담을 퍼붓는데 이때 처음으로 가슴이 쿵 했습니다. 참고로 제 앞으로 된 빚은 얼마 전에 다 갚았어요. 혼자 애 키우는 게 너무 힘들어 늦둥이도 이혼한 남편한테 맡기고 지금은 이렇게 저 혼자 겨우 밥벌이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또 애 아빠도 이젠 정신을 차린 건지 늦둥이 키우면서 요즘은 일용직을 다닌다고 하네요. 원래는 중증 사업병이 걸린 사람이었습니다. 여하튼 애들 아빠가 그래요. 네, 앞으로 절대 꽁꽁이한테 연락하지 마라. 나도 죽기 살기로 빌고 빌어가지고 몇 년 만에 겨우 사과만 받아주더라. 근데 너는 절대 아니라니까. 그냥 포기하고 살아. 이러는데 이 사람 말하는 거 보니까 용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가끔 연락 정도는 받아주나 봅니다. 여하튼 그런 소리를 하면서 자기는 정신을 차렸고 누뚱이도 알아서 잘 키울 테니까 너도 네 인생 살고 꽁꽁이는 이제 잘 살고 있으니까 끼어들지 마. 인생 초칠 생각하지 말라고! 이런 소리를 해요. 뭐 전에 듣기로 집값이 엄청 많이 올라서 형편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그 얘기를 들으니까 저도 안심은 되지만 그걸 떠나 꼭 용서를 받고 싶은데, 아니 적어도 지 아빠처럼 연락이라도 주고받을 수 있으면 좋겠는데 사과를 하기엔, 용서를 받기엔 너무 늦은 걸까요? 댓글 1번. 그렇게나 절박했고 큰딸을 희생시켜서까지 키워야 했던 늦둥이는 결국 이혼하면서 전 남편한테 주고 온 거네. 아니 이거 뭐하는 사람이야 이거. 아니 사람은 맞냐? 네가 어? 2번. 딸이 집 나가서 자기가 진 빚 다 갚을 때까진 연락 1도 안 하고 살다가 그 빚 다 없어지고 집이랑 재산 생기니까 갑자기 화해가 하고 싶어지는 거야? 솔직히 말해요. 그 빚 딸한테 넘기고 나 몰라라 살다가 이제 다시 돈 나올 구멍이 생긴 것 같으니까 그거 담보로 대출받고 싶은 거잖아. 맞지? 빚 갚는데 하루 이틀 걸린 것도 아닐 텐데 말이라도 내가 갚아줄게 미안해 이랬으면 최소 인간 대접은 받았을 거야. 근데 너는 그런 걸 단 1도 안 했네. 딸한테 지운 빚은 모른 척 자기 빚만 홀랑 갚았잖아. 아니 이게 인간이야 금수야.
대댓글. 맞습니다. 만약 그 딸이 월세방에서 그지같이 살면 사과할 마음 1도 안 생겼을 거예요. 깔깔깔깔깔. 3번. 당신이 비록 악마처럼 살았지만 그래도 용서받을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수익자를 큰딸로 해서 생명보험 큰 거 하나 들고 그대로 사고사 하시면 속죄 정도는 할 수 있겠네요. 4번. 이거 대충 계산해도 딸내미 20살 혹은 21살쯤에 애 이름으로 대출 사업 뭐 그지랄 했다는 건데 거기다 똥 잔뜩 싸놓고 아예 치워주지도 않았다. 야, 니들이 정말 인간이 맞냐? 어? 5번. 헐. 그 와중에 늦둥이도 버렸네요. 덜덜덜덜. 6번. 저 위에 있는 배대시 딱 맞는 것 같아요. 꼴에 사과를 핑계로 일단 만나고 그렇게 해서 대출받아 달라는 거 이게 내 최종 목표 아니냐고. 최종 목표. 어? 아니 그리고 남편 때문에 사업 망한 거 맞아? 어? 아무래도 남편은 그냥 핑계 같은데? 게다가 사업병도 네가 걸린 것 같고. 그리고 힘들다고 늦둥이 버리고 이혼했다는 부분, 여기서 이미 아줌마의 바닥이 다 보인다고요. 특히 애 낳고 보니까 엄마는 더 쓰레기고 악마다. 이러는 큰딸의 말이 모든 걸 다 말해주고 있는 거라고. 응? 그러니 남편 말처럼 조용히 찌그러져 사세요. 아니 그리고 늦둥이한테는 안 미안한가? 그 늦둥이도 그래. 큰딸만큼은 아니더라도 지 엄마한테 맺힌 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말이야. 어? 대댓글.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이 아줌마 사업병이 어쩌고 저쩌고 자꾸 남편 탓만 하고 있는데 그거 아닌 것 같아. 왜? 딸이 그래도 아빠는 어느 정도 용서를 해줬잖아? 그런 만큼 이 여자는 뭔가 큰 걸 숨기고 있는 그런 게 있는 겁니다. 7번. 그렇죠. 자식 가슴에 대못을 박은 막장 부모는 그 말년이 비루해야 하며 끝내 고독사 당하는 거. 그게 바로 자연의 이치이자 인과응보다. 이씨. 꽃이다 이 그지야. 8번. 맞아요. 아줌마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과할 염치도 없는 존재죠. 그러니 딸내미 인생에서 깔끔하게 로그아웃. 아니야. 이참에 보험 큰 거 하나 들어주고 계정 탈퇴하세요. 9번. 그냥 당신이 그때 알코올 중독으로 죽어버렸다면, 그렇다면 네 딸도 그런 그지 같은 일을 겪진 않았겠죠. 그리고 딸 머리 쥐어 뜯었을 때 부모 자식 연도 끝난 거야. 그러니 늙어 죽을 때까지 그냥 그렇게 너 혼자 살아. 싸지른 자식들 다 버린 년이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이씨. 10번. 야, 이게 진짜 사람이 맞나 싶네. 이건 그냥 금수만도 못한 쓰레기 아닌가? 덜덜덜덜덜. 야, 진짜.
이거는 할 말이 없네요. 그런 느낌 듭니다. 그죠? 아빠는 그래도 어느 정도 용서를 해줬다는 거 보면은 이 글에 나와 있지 않은 뭔가 좀 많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아, 참, 딸분 축하드려요.